안녕하세요. 오늘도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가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 이렇게 뭐라 뭐라 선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한번 영어 문장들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f they are really prophets and the Lord is speaking to them. 만약에 너희가 정말 prophet, 예언자고 선지자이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을 하신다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Let them pray earnestly to the Lord who rules over all. 만약에 너네가 참 목자, 즉 예언자고 선지자였다면 너네는 지금 이렇게 우리 안 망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되게 좋게만 이 상황을 되게 좋게 그냥 얘기하려고 하면 안 되고 pray earnestly, 진정으로 진심으로 온 마음 다해 너네가 기도를 해야 한다. 누구한테? Who rules over all to the Lord. 정말 이 통치자이신 하나님한테 너네가 진정으로 회개로 이렇게 나아가야 지금 시간이다. 근데 너 그런 참 목자였다면 그랬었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네가 정말 참 목자이고 예언자고 선지자였다면 let them now make intercession to the Lord. 너희가 make intercession 이라는 것은 남을 위한 그런 중보기도, 간청, 약간 그런 기도예요. 그런 기도, 남을 위한 기도, 그런 걸 했었어야 한다, 하나님께 라는 뜻이에요. 네, 이렇게 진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얘기하는 그런 예언자였다면 정말 좋게만 포장을 해서 자꾸 얘기하려고 하면 안 되고 정말 그 심각성을 알고 그들에게 깨닫게 하고 또한 우리들도 이제 예언자나 목자로서 이제 그들을 위해 기도를 해줬어야 하는데 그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여기서 오늘의 강의를 마칠 건데요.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고 또 예배도 이제 직접 나가서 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도 있고 뭐 드리는 사람들도 있고 하던데 네, 어쨌든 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저희가 그런 환경에 휩쓸려서 자꾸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집에 있던 온라인 예배를 드리던 직접 예배당을 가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그런 마음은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정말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